메세지 인사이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지난주 한일환 목사님 설교 기억하시나요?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공동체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? 그 깊은 울림을 오늘 함께 되짚어 보려고 합니다. 모든 것의 시작, 그 첫걸음은 바로 함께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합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. 어쩌면 조금 막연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. 과연 성경에 말하는 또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그 모습은 구체적으로 어떤 그림일까요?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함께 그 답을 찾아가 보시죠. 그 첫 번째 힌트를 찾아서 우리 한번 아주 오래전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바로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꿈에 그리던 약속의 땅, 가나안 정복을 코앞에 둔 그 아주 긴장감 넘치는 순간입니다. 당시 상황이 굉장히 흥미로운데요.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르우벤, 갓, 므낫세 반지파. 그러니까 이 세 지파는 이미 요단강 동쪽에 자기들 땅을 다 받아놓은 상태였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아홉 지파는 이제부터 목숨 걸고 싸워야 하는데 이들은 이미 집도 있고 가족도 안전하고 사실상 더는 싸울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. 바로 그때 여호수아가 이 사람들에게 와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. 모세가 말했던 거 기억하냐고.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땅을 주신다고 한 그 약속 말이야. 그 말을 기억해야 해. 이 안식이라는 약속, 듣기에는 참 달콤한데 사실은요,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숨어 있었던 거죠. 기억하라는 이 한마디예요. 상황이 정말 완전히 다르죠. 한쪽은 이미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아요. 땅도 있고 가족도 안전하고 겉으로 보기엔 완벽한 안식을 누리고 있는 것 같죠. 근데 다른 한쪽은요, 이제부터 모든 걸 걸고 싸워야 하는 한치 앞을 모르는 불확실성 속에 있어요. 바로 이 극명한 차이가 오늘 메시지의 핵심을 푸는 열쇠가 됩니다. 자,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게 됩니다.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안식이란 게 도대체 뭘까요? 그냥 나 편하고 내 가족 안전하면 그게 끝인 걸까요? 한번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? 나만 괜찮으면, 우리 집만 아무 문제 없으면 그걸로 정말 충분한 걸까요? 그걸 완전한 평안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아니라고 대답합니다. 바로 여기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핵심 개념이 딱 등장하는 겁니다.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안식은요, 나 혼자의 평안이 아니에요. 나의 모든 형제, 나의 모든 자매가 다 함께 누리는 평안. 그게 진짜 안식이라는 거죠. 절대로 나 혼자서는 완성할 수 없는 거예요. 네, 바로 이 문장입니다. 이 문장이 오늘 메시지 전체를 꿰뚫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에 던지는 메시지인 거죠. 내 옆에 형제가, 내 옆에 자매가 아직 아파하고 있다면 나의 안식도 아직 미완성이라는 뜻입니다.
함께 누리는 안식. 와, 정말 멋진 말이죠. 이상적이고요. 좋아요. 그럼 이 멋진 이상을 어떻게 우리 삶에서, 우리 공동체에서 현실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? 목사님께서는 다섯 가지 구체적인 마음가짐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. 그 다섯 가지는 바로 겸손, 사랑, 용서, 화평, 그리고 감사합니다. 이 다섯 가지가요, 그냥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. 전부 연결되어 있거든요. 공동체를 위해 나를 낮추는 겸손에서 모든 게 시작되고요. 거기서 사랑으로 함께 걷고, 또 과거의 상처를 풀어내는 용서를 하고, 그렇게 하나됨을 지키는 화평을 이루고, 마침내 하나님 안에서 함께 기뻐하는 감사로 이어지는 하나의 아름다운 과정인 셈이죠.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이게 그냥 아, 겸손해야지, 사랑해야지 하고 느끼는 그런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 하나하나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의지를 가지고 결단하고 때로는 나를 희생해야 하는 아주 적극적인 선택이라는 점입니다. 그런데 말이죠. 이 놀라운 다섯 가지 마음을 모두 가능하게 만드는 마치 만능 열쇠 같은 딱 한 단어가 있습니다. 그게 뭘까요? 네, 바로 서로입니다. 어떻게 보면 참 평범한 단어 같죠? 하지만 성경 안에서 이 서로라는 단어는 정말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시선을 나로부터 우리에게로, 바로 내 옆에 형제자매에게로 돌려놓기 때문이에요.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하나됨이 시작되는 거죠. 실제로 성경을 펴보면요, 이 서로라는 말이 정말 정말 많이 나옵니다. 서로 사랑하라, 서로 종노릇하라, 서로 짐을 져주라, 서로 용납하라. 이 모든 명령들이 뭘 말해주고 있을까요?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나가 아니라 서로에게 있다는 걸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죠. 이걸 아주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비유가 하나 있었죠. 세계적인 합창단이 어떻게 그렇게 완벽한 화음을 만들 수 있냐고 물었더니 지휘자가 이렇게 대답했대요. 저희는 자기 소리를 크게 내려고 애쓰지 않습니다. 오히려 옆 사람 소리를 더 잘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죠. 그렇게 서로의 소리를 존중하다 보면 화음은 저절로 만들어집니다. 바로 이거예요. 서로에게 집중할 때 가장 아름다운 하모니가 나오는 거죠. 결국 이겁니다. 이 합창단의 비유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건 딱 한 문장이에요. 교회는 나 혼자 잘 부르는 독창곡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합창곡이라는 사실입니다.
자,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. 남은 건 바로 우리 자신을 향한 질문이죠. 머리로는 알겠는데 어떻게 하면 이기적인 나만의 신앙에서 벗어나서 정말로 우리 함께의 신앙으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을까요? 그 첫걸음, 과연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?
오늘 메시지의 마지막은 이 결단으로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, 저는 이제 나만을 위한 신앙을 내려놓습니다. 이제부터는 내 옆의 형제를, 내 자매를 바라보겠습니다. 그들과 함께 저 약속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 끝까지 함께 걷겠습니다. 이 고백이야말로 함께를 향한 우리의 위대한 첫걸음입니다. 그리고 이 첫걸음들이 모일 때 우리 주담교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화음을 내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.